안녕하십니까. 남원시의회 의장 김영태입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벌어진 의정 갈등 및 전공의 사직 사태에 따른 의료 대난을 해결하기 위하여 의료 취약지 필수 의료 제공 기반의 공공의대 설립이 필요성이 더욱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의료 대란을 종식시키고 안정적인 의료 계획을 위해서는 공공의대 설립을 통해 지역 의사 부족 문제와 필수 의료 분야의 인력 부족을 해결하고 정부가 주도하여 지역사회와 공공기관에서 근무할 의사들을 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남원시는 지난 이천십팔 년 서남대 폐교에 따라 당시 당정 합의사항인 서남대 의대 정원 사십팔 명을 활용한 남원시 공공의대 설립을 위한 법률안을 발의하고 공공의대 부지 오십 퍼센트 이상을 매입하는 등 준비에 만전을 기해왔습니다. 또한 남원시의회, 남원시, 남원시민단체는 수차례 국회와 보건복지부를 찾아 의대 정원 확대와 관계없는 서남대 폐교, 의대 정원 사십구 명을 활용한 공공의대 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건의를 해왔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 후반에 관련 법안이 보건복지위원회 전체회의를 통과했지만 정부와 여당의 반대로 끝내 본회의에 통과되지 않아 임기 만료로 폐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이 대 국회에서 민주당의 당론 법안으로 공공의대법 제정안을 박희승 국회의원이 발의하였고 칠십여 명의 넘는 의원들이 뜻을 모아 본격적인 법안 논의와 통과 가능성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공공의대는 단순히 의사수를 늘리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곳에 필요한 인력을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의료 불균형을 해소하고 필수 의료 과목의 인력 확보, 그리고 감염병 재난 대응 구축 및 의료의 공공성을 이루는 것으로 의대 정원 확대가 양적 확대라면 공공의대는 질적 방향성 조정에 해당하는 정책입니다. 공공의대 설립은 서남대 폐교로 상처받는 남원 시민뿐만 아니라 전북특별자치도 도민과 지리산권 의료 취약지역 주민들의 간절한 염원입니다. 이에 우리 남원시 의회 의원 모두는 필수 의료 인력을 양성하고 지역의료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는 공공의대 법안을 통과를 온 국민과 남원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입니다. 정부가 이미 오래전에 약속한 공공의대 설립을 조속히 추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